안녕하세요, 티노입니다. 오늘은 물 문제 푸는 팁 4편인데요. 구성 원소의 질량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다 보면은 구성 원소의 질량비에 대한 질문이 정말 많이 나와요. 이게 문제의 자료로 나올 때도 있고 기역, 니은, 디귿에서 물어볼 때도 있고. 근데 구성 원소의 질량비라는 말로 직접적으로 힌트를 주기도 하지만 얘를 표현하는 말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구성 원소의 질량비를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구성 원소의 질량비의 또 다른 표현들까지 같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어떤 물질을 구성하고 있는 구성 원소의 질량비는 어떻게 계산하냐? 분자를 구성하고 있는 원자량과 분자당 원자수를 곱해서 계산을 합니다. 이렇게만 봤을 때에는 잘 이해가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예제로 한번 같이 봐보도록 할게요. CO2가 있습니다. CO2에 대해서 탄소랑 산소의 질량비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구성원소의 질량비는 어떻게 구한다고요? 원자량 곱하기 분자당 원자수로 계산을 하죠. 탄소의 원자량은 몇이에요? 12, 산소는 16입니다. 그리고 각각의 원자의 분자당 원자수는 탄소는 1이고 산소는 2죠. 그럼 이 식에 그대로 대입해서 계산을 해보면은 탄소의 질량비는 어떻게 계산해 줄 수 있다? 원자량 12에 분자당 원자수 1을 곱해서 계산해 줄 수 있을 거고요. 산소가 차지하는 질량은 산소의 원자량인 16에 산소의 분자당 원자수인 2를 곱해서 계산해 줄 수 있을 겁니다. 직접 계산을 해보면 12대 32가 나오죠? 간단하게 정리하면 3대 8이 나오겠네요. 어떤 식으로 계산하는지 알겠죠? 분자를 구성하고 있는 구성 원소의 원자량과 분자당 원자수를 곱해서 계산을 해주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한번 요 메테인 구성 원소의 질량비를 직접 구해보시는데요. 영상 잠깐 멈춰두시고 한번 구해보세요. 선생님 바로 해볼게요. 똑같이 이 식에다가 대입을 할 겁니다. 탄소랑 수소의 질량비 어떻게 식이 만들어져요? 탄소의 원자량인 12에 분자당 원자수 1을 곱하고 수소의 원자량인 1에 분자당 원자수인 4를 곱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메테인을 구성하고 있는 탄소랑 수소의 질량비는 몇 대 몇이 나온다? 3대 1이 나온다. 이렇게 정리를 해줄 수가 있을 겁니다. 어떤 식으로 구성 원소의 질량비를 계산하는지 알겠죠? 그럼 이게 문제에는 어떻게 활용되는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이렇게 분자식이 나와 있는데 분자당 산소 원자수가 제대로 나와 있지 않은 상황이에요. 질소랑 산소의 질량비가 7대 6일 때 X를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은 알 거예요. 보자마자 선생님 이거 7대 16이면 얘 NO2 이산화질소잖아요. 이럴 수 있지만 우린 지금 연습한다는 생각으로 다시 한번 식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를 총 두 가지의 방법으로 해결을 해볼 텐데요. 첫 번째는 우리가 방금 배웠던 구성원소의 질량비 식을 그대로 써보는 겁니다. 구성원소의 질량비 어떻게 구한다고요? 원자량 곱하기 분자당 원자수로 계산을 하죠. 근데 우리가 질소랑 산소의 원자량이 각각 14랑 16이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바로 질소랑 산소에 대한 식을 써줄 수 있어요. 질소의 원자량과 분자당 원자수 곱해주면 되겠죠? 14랑 1을 곱한 것 대 산소는 원자량이 16이고요. 분자당 원자수는 X라고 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14대 16X가 몇 대 몇이 나와야 된다? 7대 16이 나와야 된다. 이렇게 계산식을 써서 이거를 X에 대해서 정리를 해주면 X값이 나올 겁니다. 지금 선생님이 했던 계산을 보면 실제 원자량과 실제 분자당 원자수를 대입을 했잖아요. 근데 꼭 그럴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한테 주어진 게 구성 원소의 질량이 아니라 질량비잖아요. 그럼 이때 계산을 할 때에도 실제 원자량과 분자당 원자수를 대입하는 게 아니라 원자량 B와 분자당 원자수 B를 대입해서 계산을 해주셔도 됩니다. 즉, 질소랑 산소의 원자량이 14랑 16이면 원자량 B는 몇 대 몇이에요? 7대 8이죠. 그걸 생각하면서 이 숫자를 보는 거예요. 얘는 7에다가 1이 곱해진 모양이고 얘는 8에다가 2가 곱해진 모양이네. 어? 곱해진 숫자의 비가 1대 2구나. 분자당 원자수 비가 1대 2구나. X가 2겠네. 이렇게도 구할 수 있다는 거죠. 선생님이 써준 건요, 정석적으로 계산하는 방법이고요. 여러분들이 실제 문제를 풀 때나 시험을 보실 때에는 방금 선생님이 했던 것처럼 원자량 B를 사용하는 게 더 좋습니다. 이 방법 말고 계산할 수 있는 방법이 한 가지 더 있거든요. 그게 바로 뭐냐? 주어진 질량비를 몰수비로 바꿔서 계산을 하는 방법입니다. 질량비를 왜 굳이 몰수비로 바꿔서 계산을 하냐? 분자식을 보면은요, 원자 오른쪽 아래에 이렇게 분자당 원자수가 써져 있죠. 이 숫자의 의미는 뭐예요? 탄소 1g과 수소 4g이 결합한다는 뜻이에요? 아니죠. 탄소 1개랑 수소 4개가 결합한다는 뜻이잖아요. 즉, 분자식 아래 써져 있는 이 숫자들은 결합된 원자의 개수를 나타내기 때문에 주어진 질량비를 몰수비로 바꾸면 얘가 개수비랑 결국 똑같잖아요. 바로 분자식에 들어있는 원자들의 개수비를 찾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질량비를 몰수비로 바꿀 때 해야 되는 계산이 뭐예요? 화학식량으로 나누는 계산이죠. 이때도 마찬가지로 B를 구할 때에는 실제 화학식량이 아닌 화학식량 B로 나눠주셔도 괜찮습니다. 바로 한번 이 식을 따라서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주어진 질량비가 몇 대 몇이었어요? 7대 16이었죠. 이거를 뭐로 나눈다고요? 원자들의 원자량으로 나눠주시면 됩니다. 선생님은 실제 값으로 나눠볼게요. 그럼 14로 나누면 2분의 1이 나올 거고요. 16으로 나누면 1이 나오겠죠. 주어진 비 간단하게 정리하면 1대2가 나오죠. 즉, 질소 원자랑 산소 원자는 몇 대 몇으로 결합한 형태이다? 1대2로 결합한 형태이다. 근데 질소의 개수가 1이니까 산소의 개수는 몇이 나올 것이다? 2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계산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나눌 때에도 굳이 14랑 16으로 나눌 필요 없어요. 원자량 B인 7과 8로 나눠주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주의할 점이 하나 있어요. 첫 번째 방법과 두 번째 방법을 모두 다 알고 계셔야 되지만 두 번째 방법은 언제만 쓸 수 있냐? 원자량을 알고 있을 때만 쓸 수 있습니다. 물론 원자량을 모를 때 사용하셔도 돼요. 근데 왜 원자량을 알고 있을 때만 쓰라고 하냐면 질량비를 몰수비로 바꾸기 위해서는 화학식량으로 나누는 계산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우리가 화학식량을 모른다? 그럼 미지수로 잡고 미지수로 나눠주는 계산이 들어갈 건데 그럼 분수식의 분모에 미지수가 들어가겠죠.
분모에 미지수가 들어가면 구하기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거든요. 그래서 원자량을 모를 때에는 이 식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1번식으로 계산하는 게 좋고요. 원자량이 주어져 있다면 1번과 2번 중 상황을 보고 편한 방법으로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바로 우리가 이어서 볼 내용은요. 전체의 질량분의 X의 질량, 이걸 우리 보고 구하라고 하는 경우인데요. 전체 질량분의 X의 질량은 어떻게 계산을 하냐? 단일 기체의 경우에는요. 분자량분의 특정 원자가 차지하는 분자량으로 계산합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단일 기체를 따로 정리해 주는 건 단일 기체랑 혼합 기체랑 계산하는 방법이 다르다는 거겠죠. 단일 기체의 경우 전체 질량분의 X의 질량은 분자량분의 특정 원자가 차지하는 분자량으로 계산을 해주시면 돼요. 어떤 식으로 계산하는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메테인에 대해서 전체 질량분의 수소의 질량을 구하라고 했어요. 그럼 바로 어떻게 하면 된다? 분자량분의 수소가 차지하는 분자량을 계산하면 됩니다. 메테인의 분자량 몇이죠? 16이죠. 그럼 16분의 수소가 차지하는 분자량은요. 수소의 원자량에 분자당 수소 원자수를 곱해주시면 됩니다. 수소 원자량 1에 분자당 수소 원자수인 4를 곱하면 수소가 차지하는 원자량이 나오죠. 계산하면 몇이 나온다? 4분의 1이 나온다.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어려운 거 없죠. 문제에서 이 값을 구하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면 돼요. 근데 어떤 경우가 있냐면요. 문제에서 이거를 구하라고 하진 않았지만 이거를 이용하면 문제가 빨리 풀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문제냐면요. 문제에서 메테인 Xg에 포함된 특정 원자의 질량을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예요. 보통 몰을 배우신 분들이 이런 문제를 풀어야 된다. 그럼 어떤 식으로 접근을 많이 하시냐면요. 먼저 메테인 Xg의 몰을 구해요. 이렇게요. 메테인의 분자량이 16이니까 메테인 Xg은 16분의 X몰이야. 그럼 여기에 포함된 수소 원자의 질량이 궁금해? 그럼 수소 원자의 몰수를 구해야겠다. 수소 원자는 분자당 수소 원자 수인 4를 곱하면 나올 거니까 수소 원자는 4분의 X몰이 있을 거야. 얘를 이제 질량으로 바꿔야 되겠네. 그럼 수소의 원자량인 1을 곱하자. 그럼 수소 원자는 4분의 Xg이 있어. 이렇게 계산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 계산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이 계산을 조금 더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합니다. 그게 바로 뭐냐? 방금 배웠던 전체의 질량 중에 수소의 질량을 사용하는 거죠. 우리가 구한 요 4분의 1 의미가 뭐예요? 메테인이 있으면 그 중에 4분의 1 거는 누구의 질량이다? 수소의 질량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한테 마침 물어본 게 뭐예요? 메테인에 포함된 수소의 질량을 물어봤죠. 그럼 어떻게 해주면 돼요? 총 질량에다가 수소가 차지하는 비율을 곱해주면 되겠죠. 즉 수소의 질량은 몇이 나온다? 4분의 X가 나온다. 이렇게 깔끔하게 계산을 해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직접 우리한테 구하라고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특정 질량에 포함된 특정 원자의 질량을 물어보는 경우에도 우리가 구한 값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이어서 두 번째 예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NXO의 전체 질량분의 질소의 질량이 11분의 7일 때 X를 구하시오 라는 문제인데요. 이 문제도 크게는 두 가지 방법으로, 작게는 세 가지 방법으로 나눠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요, 주어진 값에 대한 식을 그대로 세우는 겁니다. 전체 질량분의 특정 원자의 질량은 분자량분의 특정 원자가 차지하는 분자량을 계산한다 그랬잖아요. 그럼 NXO에 대한 분자량식을 세워보는 거예요. 질소의 원자량은 14, 산소의 원자량은 16이죠. 그럼 분자량은 14x 플러스 16이 될 거고요. 이 중에 질소가 차지하는 분자량은 14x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계산한 게 몇이 나와라? 11분의 7이 나와라. 이거를 이렇게 크로스로 풀어주시면 x가 2라는 걸 구할 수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곱하는 과정이 그렇게 깔끔하진 않아요. 식이 조금 복잡하단 말이에요. 그럼 이거를 조금 더 간결하게 하고 싶다. 그럼 어떤 방법이 있냐면 분자당 원소수에 곱하는 원자량을 실제 원자량이 아닌 원자량 B로 바꿔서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앞에랑 맥락은 비슷해요. 우리가 구할 게 질량이 아니라 질량 B이기 때문에 원자량 B로 계산을 하는 거죠. 그럼 여기에는 14자리가 7로 바뀔 거고요. 여기에는 16자리가 8로 바뀔 겁니다. 근데 그래도 여전히 계산 자체가 엄청 간단하진 않아요. 그럴 때 쓸 수 있는 방법이 뭐냐? 바로 전체의 질량의 의미를 생각하는 겁니다. 질소랑 산소로 이루어진 물질이 있고 이 물질에 대해서 전체 질량분의 질소의 질량을 줬잖아요. 근데 어차피 분자를 구성하고 있는 물질이 질소랑 산소라면 여기에는 전체 질량은 질소의 질량과 산소의 질량의 합이 됩니다. 즉 이런 식으로 의미를 바꿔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전체의 질량분의 질소의 질량은 질소랑 산소의 질량의 합분의 질소의 질량일 것이다. 근데 질소가 몇에 대응돼요? 7에 대응되죠? 그럼 산소가 몇에 대응될 것이다? 4에 대응될 것이다. 즉 이 식을 풀어주면 질소랑 산소의 질량비가 7대 4라는 걸 알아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여기는 1번 방법과 2번 방법을 이용해서 풀 수 있겠죠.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1번 방법이 훨씬 간단합니다. 보통 단위기체에 대해서는 1번을 쓰는 게 낫고요. 혼합기체에 대해서는 2번을 쓰는 게 나아요. 1번으로 계산 한번 해볼게요. 질소랑 산소의 원자량비가 몇 대 몇이에요? 7대 8이죠. 근데 여기에는 이게 7대 4니까 7대 4라는 비를 두 배로 키워볼게요. 그럼 14대 8이 나오죠. 14는 7의 2배, 8은 8의 1배잖아요. 그럼 계산해보면은 분자당 원자수 비가 2대 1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x가 2라는 거를 찾아낼 수 있을 거고요. 두 번째 방법을 이용하면 주어진 질량비를 화학식량으로 나눠서 몰수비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여러분들이 계산을 할 때에는 7대 8로 계산을 하시면 돼요. 선생님은 14랑 16으로 계산을 해볼게요. 그러면 왼쪽을 14로 나누면 질소는 2분의 1이 될 거고요. 산소는 16으로 나누면 4분의 1이 되겠네요. 간단하게 정리해주면 몇 대 몇이 나와요? 2대 1이 나오죠? 그럼 x값은 몇일 것이다? 2일 것이다. 이렇게 계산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이 이 문제에서 가장 추천하는 방법은요, 두 번째 방법까지 와서 첫 번째 방법으로 계산을 하는 거예요.
단일 기체의 경우 1번이 간단하고요. 혼합 기체에 대해서는 2번이 간단합니다. 선생님이 정리할 땐 2번으로 정리했지만 여러분들이 풀 때는 1번으로 푸셔야 돼요. 그럼 이젠 어떤 걸 해볼 거냐? 혼합 기체에 대해서는 왜 2번이 간단한지 혼합 기체에 대해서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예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써져 있는 말은 방금 선생님이 했던 말이에요. 혼합 기체에 대해서는 아래 방법을 사용하는 게 더 간단하다는 겁니다. 예제를 보면은요. 용기의 기체 N2와 N2O3가 혼합되어 있고 전체 기체에 대해 전체 질량분의 질소의 질량이 7분의 3이라고 나와 있을 때 N2O와 N2O3의 몰수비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으신 분은 영상 잠깐 멈추고 도전해보시고요. 혼합기체 좀 어려울 것 같다. 그럼 바로 설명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냐면은 전체 질량분의 질소의 질량을 질소랑 산소꼴로 나누는 거겠죠. 식으로 써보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전체 질량 7을 질소랑 산소꼴로 나누는 거죠. 질소가 3에 대응될 때 산소가 4에 대응돼야 되겠네요. 질소랑 산소의 질량비는 3대 4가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문제풀이 방법이 두 가지로 나눠져요. 1번인 질량에 대한 식을 세울 것이냐, 2번 몰수에 대한 식을 세울 것이냐. 혼합기체에 대한 경우에는 몰수에 대해서 정리하는 게 더 나아요. 그래서 몰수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어진 질량비를 몰수비로 바꾸려면 화학식량의 비로 나누는 과정이 필요하겠죠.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연습이 됐을 거라고 생각하고 원자량의 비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3은 7로, 4는 8로 나눠주면 되겠죠. 그러면 7분의 3 대 2분의 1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이렇게 크로스해서 정리하면 6대 7의 몰수비를 갖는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N2O랑 N2O3의 몰수비를 구하기 위해서 각 기체의 몰수를 A몰, B몰로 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질소 원자랑 산소 원자의 몰수를 구하는 식을 세워볼게요. 원자의 몰수는 분자의 몰수 곱하기 분자당 원자수로 계산하죠. 그럼 앞에서는 A 곱하기 2, 뒤에서는 B 곱하기 2 이렇게 해주면 질소 원자의 몰수가 나오겠죠? 그럼 앞에서 2A, 뒤에서 2B. 질소 원자의 몰수는 2A 플러스 2B가 될 겁니다. 산소 원자의 몰수 구해볼까요? A 곱하기 1, B 곱하기 3이네요. 그럼 A 플러스 3B 이렇게 계산이 될 거고요. 요 둘의 비가 6대 7이다 또는 2A 플러스 2B는 6, A 플러스 3B는 7 이렇게 해서 두 개의 방정식을 연립해줘도 되는데요. 선생님이 주로 쓰는 방법은 대입입니다. 2A 플러스 2B가 6, A 플러스 3B가 7이 나오는 A랑 B를 대입해보는 거죠. 딱 보면은요. A가 1, B가 2일 때 위의 값은 6, 아래 값은 7이 나옵니다. 그럼 정리해보면 두 기체의 몰수비는 1대 2입니다. 이렇게 써줄 수 있는 거죠. 선생님이 준비한 예제 있죠. 완자를 풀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완자 디귿 보기에서 두 번 정도 출제가 되는 내용이에요. 보통 계산할 때 질량에 대해서 계산을 많이 하시는데요. 그럼 조금 식이 복잡하니까 이렇게 먼저 원자에 대해서 쪼개시고 원자의 몰수비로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꿀팁 4편 영상은 마무리가 됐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전체 질량분의 X의 질량, 이런 실제값이 아닌 상대값에 대한 질문이 나왔을 때 어떻게 해결하는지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